자, 오늘 리플의 엄청난 소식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ETF 관련 뉴스인데요. ETF 독립 발행사 트크리움이 새롭게 출시한 2배 레버리지 XRP 선물 ETF가 출시 첫날 무려 500만 달러의 거래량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블룸버그의 ETF 전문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는 이 수치가 현재와 같은 시장 상황을 고려할 때 매우 인상적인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해당 ETF는 현재 출시된 신규 ETF 중 상위 5%에 해당하며 2배 레버리지 솔라나 ETF의 거래량보다 약 4배나 많은 수치를 기록했는데요. 이러한 수치는 향후 XRP 현물 ETF가 출시될 경우 높은 유동성과 함께 충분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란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첫날의 거래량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지만 에릭 발추나스는 이 성과가 시장에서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블랙록을 비롯한 대형 투자 운용사들의 XRP 현물 ETF 신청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해석이 제기되고 있어요. 이러한 영향 때문인지 글로벌 투자은행 스탠다드 차타드가 2028년까지 XRP가 최대 12.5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전망을 발표했는데요. 스탠다드 차타드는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XRP가 6배 이상 상승한 사례를 언급하며 이러한 상승세는 앞으로도 지속 가능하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미국 SEC의 항소 포기와 ETF 승인 기대감이 가격 상승을 견인하는 핵심 요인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XRP는 국가 간 화폐 결제에 유용하며 XRP 레저에 대한 전망도 매우 낙관적입니다. 이에 따라 스탠다드 차타드는 XRP가 올해 말 5달러에서 5.5달러, 내년 말엔 8달러, 그리고 2027년 말엔 10.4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낙관론이 유지되는 핵심 이유는 XRP가 글로벌 결제 인프라로서 기술적, 실용적으로 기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토큰화 사업 성장에 대한 기대감도 XRP에 대한 신뢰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는 관세 리스크가 상당 부분 시장에 선반영된 상태이지만 반대로 호재들은 이와 같은 무역 이슈에 묻혀 제대로 반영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리스크가 선반영된 상황에서는 향후 경기 회복이나 무역 관련 긍정적인 뉴스 또는 국가 간 협상 타결 소식이 들려온다면 쌓여있던 호재들이 점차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투자자분들께서 불안감보다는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우리의 예상대로 흘러가진 않죠. 어떠한 호재가 있다 한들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적습니다. 그 이유는 굉장히 단순해요. 시장은 이미 그 정보를 미리 반영했기 때문이죠. 호재가 발표되기 전 이미 세력들은 미리 정보를 입수하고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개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뉴스만 믿고 따라가기에는 너무 늦습니다. 지금부터 인생 역전이 가능한 정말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 테니 딱 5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정보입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정보 경로로는 뉴스, 유튜브, 커뮤니티 등이 있는데, 하지만 이 매체들을 통해 얻은 정보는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진짜 중요한 정보는 일반인들이 찾을 수 없는 곳에서 공유되고 있어요. 이 정보들은 특정한 커뮤니티나 비공개 네트워크를 통해 퍼지고 우리가 알게 되었을 때는 이미 끝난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가짜뉴스까지 퍼뜨려 개인 투자자들을 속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런 정보들은 어디서 공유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런 정보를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세력들은 공식적인 뉴스가 아니라 다크웹이나 폐쇄적인 커뮤니티, 그리고 본인들만의 SNS에서 은밀히 정보를 공유합니다. 저 또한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매일같이 유용한 정보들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역시나 쉽게 찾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런 정보들은 흔히 내부 정보라고 불리며 쉽게 유출되지 않습니다. 보통 소수의 인원에게만 공유되고 외부에 유출되는 순간 해당 정보는 가치가 사라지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유용한 정보들은 비공개 처리됐거나 이미 삭제된 게 아닐까? 그렇다면 과거 시점에서 검색하면 비공개가 되기 전이나 삭제되기 전에 정보가 나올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곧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웨이백 머신이라는 검색 플랫폼인데요. 전 세계 각종 웹사이트들을 날짜와 시간대별로 저장하고 보존한 뒤 해당 웹사이트의 과거 모습을 다시 볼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시점을 선택한 후 원하는 포털 사이트, 지금은 네이버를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옛날 모습의 네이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의 기사들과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이 기능을 활용하여 현재 시점에서 삭제됐거나 비공개가 되기 전에 정보가 있는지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확실히 일반적인 검색 엔진에서 노출되지 않는 정보들이 몇몇 보이더군요. 하지만 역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찾기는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약 일주일 동안 계속 찾아보면서 슬슬 포기할까 생각이 들 때쯤 조금 수상한 링크가 제 눈에 띄어서 확인해 봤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보시면 일반적인 텔레그램 채널 접속 링크로 보이는데 방 제목이 일단 크립토노트라고 되어 있고 그 뒤에는 약간 모스부호 같은 문자들이 붙어 있는데 저는 약간의 호기심이 생겨 들어가려고 했지만 초대받은 사람만 참가할 수 있는 건지 접근이 제한되어 있어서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포기하고 지나치려고 했는데 뭔가 중요한 정보가 있을 수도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봤어요. 웹에서는 확인이 불가능하니 텔레그램 앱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내 검색 기능을 활용해 해당 주소를 입력했더니 다행히도 미리 보기가 활성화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에 참가는 못하지만 방 안의 메시지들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단순히 시황을 정리하는 방인 듯 했어요. 보시면 코인 뉴스들과 약간의 멘트가 달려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냥 허탕 쳤구나 하고 생각했었는데 스크롤을 내리다 보니 굉장히 수상한 메시지를 발견했습니다. 2023년 7월 20일에 작성된 메시지거든요. 보시다시피 봉크코인에 대해 말하는 글이에요. 저는 이것도 당연히 단순한 정보 정리 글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어요. 내용을 그대로 파파고로 번역해 보았습니다. 이번에 작업 중인 코인은 본크입니다. 지금까지 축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며 12월 초에 주요 투자 기관들로부터 대규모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단계의 큰 폭의 급등이 예상되므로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갑자기 뜬금없이 작전을 계획하는 듯한 글이라 많이 당황했었는데 저는 곧바로 차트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확인한 결과는 상당히 충격적이었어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23년 12월 초부터 단 2주일 만에 두 번에 걸친 엄청난 폭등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하지만 우연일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다른 비슷한 메시지가 있는지 찾아보기로 했어요. 계속 찾아본 결과 똑같은 양식의 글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24년 5월 29일에 작성된 메시지인데요. 이번에는 페페코인에 대해 글을 올렸어요. 이 글도 동일하게 파파고로 번역해 봤습니다. 이번에 작업 중인 코인은 페페입니다. 11월 선거는 결국 트럼프의 승리로 끝날 것이며 선거가 끝난 후 일시적인 급등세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 중에서 페페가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일 것입니다. 너무 늦기 전에 준비하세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24년도는 미국 대선으로 시끌벅적했었는데요. 당시 트럼프와 해리스의 지지율이 박빙이었다 보니 해리스가 이길 것이라는 여론도 많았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이 글에서는 트럼프의 승리를 이미 확정하듯이 말을 했고 실제로 트럼프가 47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었죠. 그리고 이어서 페페코인의 차트를 확인해봤어요. 역시나 대선이 종료된 후 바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들의 말처럼 24년도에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은 페페였습니다. 저는 여기서 확신했습니다. 이들이 진짜 코인 시장을 주도하는 세력들인 것을요. 하지만 이들은 페페코인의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이후 어떠한 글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엄청 실망하고 아쉬워했어요. 조금만 더 빨리 이 방의 존재를 알았더라면 말 그대로 억만장자가 될 수 있는 막대한 수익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아쉬움을 뒤로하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23년도에 한 번, 24년에 한 번, 1년마다 한 번씩 이런 글을 올렸으니 아마도 이들은 년 단위로 작전을 계획할 것이라 생각했죠. 그렇다면 올해 25년도에도 메시지가 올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믿으면서 몇 달 동안 하루에 몇 번씩 방을 모니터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슬슬 귀찮아져서 지쳐갈 때쯤 드디어 최근 메시지가 올라왔어요. 역시나 제 예상이 맞았던 건지 이들의 계획이 담긴 글이었습니다. 자, 바로 4월 1일 방금 올라온 메시지입니다. 우선 종목은 불가피하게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요. 이 정보를 영상으로 대놓고 공개해버리면 이들의 계획이 틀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절대로 혼자만 알려고 하는 생각은 없습니다. 종목을 공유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글 내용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계획입니다. 전례 없는 규모의 물량이 축적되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수백억 달러가 동시에 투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10,000% 이상의 증가가 예상됩니다. 여기까지인데요. 10,000% 이상의 상승률이면 단돈 10만원으로 1,000만원, 100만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는 엄청난 수치입니다. 또한 이번 계획이 이들의 마지막 계획인 것 같은데요. 즉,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해당 종목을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정보를 알기를 원하지 않죠. 그래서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공유할 예정입니다. 종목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약간의 지불료라 생각하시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374-4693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만 개별적으로 이들이 계획 중인 10,000% 상승 종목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은 low risk, 안전한 투자가 중요한 만큼 종목 받으신 분들은 많은 금액이 아닌 10만원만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이들의 계획대로 10,000%가 오른다면 10만원으로 1,000만원 절대 만족 못할 수익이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투자하셔서 높은 수익을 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중요한 정보들을 찾는다면 바로 공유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